단아의 생일은?
크리스마스 이브!
단아야.
네?
<laughs> 오늘 우리 구유에 누운 아기 예수님을 만들어 볼 거야.
네.
어, 아직 크리스마스가 안 됐는데.
네.
너 그래도 만들어 볼까?
네.
자, 준비물 우리는 있는 거 안에서 준비해봤어. 계란 케이스.
종이컵, 펜,
어, 저, 네임펜.
테이프, 예수님 얼굴을 표현할 얼굴, 가위.
할 거야. 연필, 아, 살구색 종이. 연필, 그리고 하얀색 천. 구유를 만들기 위해 계란 케이스 뚜껑을 떼어내세요. 그리고 상자에서 오목한 부분을 네 개 자르세요. 이렇게 됐어. 이거 어른들의 도움을 받으세요.
네! 이거 만들 때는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아주 조심하세요.
떼어낸 뚜껑에 이 여기를 이렇게 그림처럼 붙이래요.
테이프.
테이프. 테이프를 둥글게 말아줄 수 있어요?
네!
단아가 오늘 우리 이거 만들기 책 보고선 구유에 누운 아기 예수님 만들어요 엄마한테 말했잖아.
네.
책에 많은 게 있었는데 왜 단아는 구유에 누운 아기 예수님을 만들고 싶었어?
예수님이 우리를 많이 도와주셨고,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고, 감사한 게 참 많아서 하고 싶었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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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응. 응. 그랬구나. 말 구유가 만들어졌어. 그 다음에 종이컵을 세로로 반을 잘라요.
아, 그렇구나.
자, 단아가 엄마가 줄 테니까 요렇게 요렇게 머리를 이렇게 붙여봐. 주세요. 자, 오, 오. 짠! 단아 여기다 예쁘게, 예쁘게? 어때서 이렇게 지푸라기처럼 한번 여기다가 넣어볼까? 말, 말구유에다가.
네! <laughs> 우와, 느낌 정말 말 먹기 같아.
어. 네. 눈을 그려주세요, 단아가. 아기 예수님 얼굴을. 그 다음에 예수님을 이렇게 구유에 누워요. 물티슈천이야. 이렇게 예수님의.
웃긴데?
단아, 우리 오늘은 뭘 만들었지요?
구유에 누운 쿨쿨 눈을 감고 잘 자는 아기 예수님이야.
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오늘의 만들기!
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